얘는 못갈 건데 말 말이 가운데 저기 얘기하는 건가? 아 저기다 저기. 헤엄쳐서 가자. 여긴 뭐야? 궁금 만데? 여기서... 마지막 결투하나 초반에 이거. 전투 투톤열알 알려 주던투 あった。昔 <laughs> の衣を着ていて。仁。おじゆえ。こないかと疑った。<laughs> お話があります。力を合わせれば、もうこの残党を打ち払い、島を取り戻せましょう。お前の務めではない。 酒井家は武士の身分を失ったこの日をもってお前は武士ではない民のため好みを尽くしました悔いはありません新たな武家が本土から使わされる領地や屋敷も失われよう 故郷、まあ、に別れを告げてもついてまいり。は、もうがとなまんな。 아, 이런 옷이 있었나요? 뭔 옷을 입고 있는 거야? 낭인 이거 왜 입고 있대? <놀람> 사무라이 공에 살 사무라이 공에 살아 <놀람> <놀람> 今度の武士を鍛える人を授かったからな。よかった。もう子は日の元全土を奪うまで諦めません。やつらとの戦にこの生涯を費やすつもりだ。この務めはお前と果たしたかった。父と子として。それより5歳を目とって家族を作られては。今更何を申す アルミにはまったようそこもと手を貸そうそんなメッソもございません遠慮いたすな一人では動かせんぞアークラン비슷해アーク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見た目より泥が深くて大きいにだな行き先は聴覚へクロード様の税がいるので税がおるのかご存知ない <laughs> 近々大風を味方に海を渡り原国を焼き尽くすそうです それは大層な話だ。はあ、このには全て食べ物です。せめてともまずは泥から出さねばな。 このご恩は忘れません。上学までの道のりは長い、ぬかるみに気をつけよう。もうこにもな、そうします。あやつの話を信じてはなりません今はよせ。ついてこい。わがとだ、あまんな。ま、この邪魔なんで。 ゼイなどおりません日ごとにお前の大義に民が集まっておる将軍様は案じておいでだこのわしもなそれは無用の思案か新しい武家が来たら民は神戸を垂れるのだろうかクロードの名のもと背を向けるのでさようなことはさせません言って聞かせます前が手本を見せたのだわしに背いたことで 民はあるを裏切ることを学んでしまったお前もいつの日か背を刺されるとは思わんのかさあ馬を降りろここからは歩く行意のままに我が一族の墓所 酒井家の先祖七代がここに眠っておる。お前の母もな。父上も。手を合わせてやらんとな。 厳しくなりますふむそうだなお前は無本人になった反역者私を切れとクロードは罪人だ武士に逆らうよう民をそそのかし己を守るためです毒でか

志村の家を途絶させるわけにはいかん。新たな子を迎える。この首を土産に。その首は。我が今戒めだ。あ。や<ス>が<ープ>、神社がまこんか。これで最後になるな。 日だうん <laughs> 受け取れ最後の言葉をここに記すがよい承知しました 아, 진정한 사무라이인데 상실에 대해 명사. 내 아픔을 목도 안는 세상을 빚은 손이 パジ君と…ミトーニーネガーゼルティンメニューカキマ お母も見ておるぞはいおじゆめ鍛えてやる酒井家でも古今無類の武者へとなお前は我が子同然だどうする 이어립니다. 호호. 정비는 못 하나 이거 상비. 갈아입어야지 이거.. 이건 또왜 하나 빠져있대? 이런 낄게 없네 추가 피해 활 빼고 충격 피해 자 아 무조건 이거 입고 싸야 되네. 아이 업그레이드 좀 해놓고, 씨. 여기 어디어 오지 왜오시 오, 빠르다. 나도 빠르네. 발동 하나 한격 완벽해피 t h 기 p p y What's up, baby? What's 와 찌르기 대박인데. 나야우 와우. 와우. 났다 자네 게이지 하나만 게이지 하나만 죽을게 와 시간 차다 달도랑 저거랑 시간 차가 있구나 아씨 업그레이드 좀 해놓고야 죽는 게 아니라 이거날 정걸 맞으면 안돼 저게 아파 와우

세번 하나 완벽하게 회피하면 반격이 뜨고 안 뜨면 는세번피해야돼 와우 와우 와 이거 막아. 이거 위험하다. 이? 아. 아와이소이 찌르기를 패링 못 하면 계속 맞고 있어야겠다. 찌르기 너무 아픈데. 고개이소그니와 <목소리> 이간.

아 무서워 자 천하계 거리 거리, 거리. 피해어위했다 찬스를 다 놓치고 있네. 어우, 죽을 뻔. 터내기. 한번 더. 게이지 하나만 모을게요, 숙부. 다 잡았어요. that's サイノートメイ。お、チキンダサイヤシンダレンネチキャーイミモ。ハイコタインデケキムシ 사토키 오사, 와가 치치. 스 살려줘도 자살할 것 같은데, 활 활복해서 죽을 것 같은데 알아서. 사무라이라? 태오아 뭔가 했는데 진동이었어. 페데. 엔딩이야. 각 게임 스킵이 없네. 스킵이 없어. 스토리가 뭐 달라지고 뭐 그러지는 않을 것 같은데 죽이나 안 죽이나? 엔딩크레딧 봅시다. 쿠키 영상 있으면 쿠키 영상 보고요. 없으면 마무리하고요. 가미시나 몽골 칸으로 예찰한다고? 그런 소리 없던데? 인퍼머스 만든 서커펀치. 내가 죽인다를 안 했어도 알아서 죽었겠죠? 막 싸우기 전에 울면서 별의별 짓다 했는데 살려주는 건좀 에바였어. 그냥 어차피 죽었을 것 같은데 스토리가 달라지거나 이런 건 아닌 것 같고. 어 넘기겠다. 콘솔 독점 PC는 안나오고 살려준다 하면은? 이어지지 않을 것 같은데 뭐지 이거? t s 족 r e I'm not sure. I'm not s 가있 e 아, 장비품 다 있네 여기. 전기 스가 어차피 오픈월드라 이어서 계속 확인하겠죠 근데. 이렇게 해서 시작하는 거야? 이 확인 뭐 숙부가 죽었으니까 쿠키 형상이 없겠다. 그죠? 있나? 이제 이 각례가다네. 안타니 맞ってる. 이 제가 일장에서는 w 짓을 엄청 많이 했거든요. t was I? Nintonata. Shimura Sama. Check o 브 t your tongue is on Boltis or o m まさことのはどこだ。一族の仇を追ってる。手を貸すって言ったら。彼氏が。軽く言いなされたよ。お一人では危ういな。探してみよう。のりおと話したか。まだ人手が足りないって言ってた。お主。すむ。すむ。すむ。す時間。すむ。八時間。すむ。八時間。寝ないで。あんたが対馬を守れ。あんたが。我慢。これからは二手に分かれようか。猛虎を退けるのも手早く済むだろうからな。また会おう。 이러면서 그냥 끝나는 거구나 새벽에 피난처 다 뜨네 이제 다동기가싹뜬네 스시마를 전거 중인 몽골을 고른 제가 아쉽시오 음, 이제 오픈월드처럼 돌아다니는 거죠 메인 스토리는 여기서 마무리 되는 거네요 그쵸? 엔딩, 일단 스토리 모드는 여기까지고요. 못한 건한 번에 좀 해야겠죠? 재밌을 것 같은데 나는 이거, 이거 되게 많은데. 기술도 못 배웠어, 이거. 화염에도. 일 메인 미션은 여기서 마무리되네요.